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콩콩입니다. 오늘은 쿠키런 킹덤 대리뽑기 시간. 바다요정 쿠키가 굉장히 소란스러운 현재, 장우는 벌써부터 맛집으로 손꼽혔습니다. 곧 있으면 대리뽑기만 하다가 죽을 것 같거든요. 대리뽑기만 지금 신청이 지금도 쇄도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도. 그래서 스물일곱 개가 들어와 있는데 이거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의 대리뽑기는 무엇이냐, 이십만 구천 개 다이아와 파도의 결정 이만 이천 개가 모인 대리뽑기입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죠. 쿠키 껐더까지 제대로 모여있고, 진짜 개 지렸네요 진짜로. 아 맞다, 길드 뽑기는 하지 말라달라고 부탁 받았어요. 왜냐면 이분이 슈크림 오성이시래. 어허, 다 있어 그냥. 다 싹 다 있어 그냥. 어, 싹 다 있어가지고 이분은 지금 딱 망고맛 쿠키가 없으시고 바다요정 쿠키도 이거 현질만 해놓으신 상태라서 요거 오성 찍는 거, 그리고 바다요정 쿠키랑 퓨어 바닐라 조각 뽑아서 사성 만드시는 게 뭔가 목표이신 것 같죠? 그러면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일단 보물 뽑기부터 한번 진행해 볼게요. 근데 다음부터는 길드 뽑기를 좀 여러분들 스킵할까요? 길드 뽑기 스킵하니까 오히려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아, 정글전사. 아, 그렇지. 마일리지 달립니다. 아씨, 어허, 뭔가 기운이 그렇게 심상치 않네요. 뒷맛이 약간 쌉소름 쏩쏩하네요.
본국은 처음이신가요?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누구나 이 풍경을 사랑하게 될 거예요.
아니, 벌써부터 주작거리면 어떡해. 야, 에픽 하나 나왔다. 지금 팔십 개 썼는데. 근데 이분은 지금 보면은 아시겠지만 갈 길이 멀어요. 야, 크리스탈 이십만 개 남았어. 갈 길 졸리 멀어. 그렇지 않아? 요거는 스킵 바로 누를게요. 아, 망고맛 쿠키 너무 달달해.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망고빙수 하나 나왔습니다. 당근 토핑 올려서요. 자, 본격적으로 크리스탈 뽑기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나와봐. 아이, 몇 갠데. 아. 오호호호. 누구세요?
함께 산책할래요?
아, 잡초맛 쿠키, 태물맛 쿠키. 휴, 배가 별로 안 아프다? 허허, 지금 배가 별로 안 아프다고 하셨죠? 오케이. 오호! 아, 진짜 개아깝다. 딱 하나만 더 나왔으면 이거 사성이었는데. 와, 진짜 개아깝다 진짜로. 아까도 스킵 막 누르다가 나왔거든요. 주인분 한 삼만 개만 스킵 스킵 해봐도 될까요? 무심결로 한번 해볼까? 계속 스킵해주세요 그냥. 어, 주인분 왜 이렇게 쿨해? 알았어요. <laughs> 계속 스킵해달라고? 어, 주인분, 오, 오, 아, 이래도 스킵이요? 지금, 지금 다섯 번밖에 안 했는데 게, 계속합니다. 묶고 더블로 가? 오, 왜 그래? 오, 일단 묶고 더블로 나왔어요. 일단. 오, 일단 나오긴 했는데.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잘 나오긴 해. 아, 야, 근데 얘들아, 나쁘진 않거든? 어, 진짜 나쁘진 않다니까? 야, 이거 신개념이다. 야, 잠깐만. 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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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진짜 잘 나오긴 하거든? 에픽은 진짜 잘 나오는데, 왜 망고가 안 뜨냐? 이거 좀 뭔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 아, 저렇게 갈겼는데 그냥 또 남는 게 좀 신기하기도 하고. 계속 달려볼까요? 주인분, 급발진 해봐요. 레이싱 브금 하나 틀어주세요. 한 칠 초만. 저작권 걸리니까. <laughs> 가자! 둘, 셋, 하나 나왔고, 네, 다섯. 어, 좋아요. 다섯, 다섯 개, 세 개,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어, 잠깐만, 타임. 지금 구만 개, <laughs> 구만 개 썼거든요? 계속 이렇게 해도 되나요? 못 먹어도 go라고? 주인분은 근데 사실 우리 같은 약간 크리스탈 하나하나가 소중한 사람들은 지금 이 크리스탈에 목 맥히는데, 이 정도로 뽑으신 분들은 크리스탈이 그렇게 궁하지 않아. 뭐가 제일 궁하냐? 파도의 결정이 제일 궁하거든요, 진짜 인간적으로. 사실 이게 본전일 거야. 주인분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다시 달려보겠습니다. 브릉. 야, 이거 돈 많은 사람은 오히려 못 뽑게 해놓은 거 아니야? 돈 많은 사람 못 뽑게 해놨나봐. 콩콩아, 한번 카톡 볼래? 나 가. 십 회 뽑기 세 번 만에 마지막 세 번째 망고랑 바다요정 쿠키 같이 떴어. 닥쳐. 아, 주인분 왜 이렇게 안 떠요 진짜로. 아, 주인분이라도 운이 좋으셔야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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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번 건 좀 매울걸!
근데 뭔가 이상한데요? 아니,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에픽은 잘 나왔어요. 어, 맞아. 비유하자면 약간 복권 당첨은 잘 됐는데 천원, 오천원짜리가 당첨이 잘 되는. 어씨, 왜 이래? 야, 설마 이거 이십만 개로 오성 못 찍는 거 아니지? 거짓말 치지 마! 어어어어어. 오! 어, 어, 주인분 너무 다행입니다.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진짜 다행이에요. 마법사 쿠키 어딨어? 이놈 새끼. 그만 좀 나오라 그랬지 내가. 어? 내가 그만 좀 나오라고 했어, 안 했어? 그만 좀 나와라. 어? 그만 나와. 분명히 말했어. 그만 나와. 그만 나오라고. 그만 나오라고. 화들짝 놀래 도망가는 거 봐라. 어, 또 나오네 진짜. 남은 기회 다섯 번. 앞으로 세 마리를 뽑아야 된다. 이거 가능하냐? 그렇지! 똥땅 따라당 땅 똥땅 따라당 땅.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만 뜨면 돼. 이제 앞으로 두 마리. 아! 아! 아!
아직 아닙니다. 그래도 여러분 괜찮아요. 본식은 이거거든요, 여러분들. 메인 디시 한번 먹어볼까요? 아, 진짜 말도 안 된다. 이래서 여러분들 레이싱 같은 위험한 짓은 전문가들만 해야 돼요. 예? 저 같은 무면허인 사람이 갑자기 그냥 급발진 해보겠다고 이십만 개 한 번에 다 날려버리면은 사고 나는 법입니다. 교훈 보여준 거잖아. 이제 천천히 릴렉스하게 백 회 뽑기부터 일단 달려보겠습니다. 간 봐야죠. 가, 오, 설마 여기서 오성을? <laughs> 하늘에 계신 천지신명이시여, 하느님 부처님 알라신 공자님이시여, 이 시청자분에게 두 개만 먹여주십시오. 갑니다. 어, 근데 이거 묵직하다. 눈 감고 바다요정 쿠키가 오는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Just hear it. 에이에스엠알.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아이씨! 두 번째 도전 이어나가 볼게요. 두 번째 도전. 하, 쳐다도 안 봐요. 쳐다도 안 봐요. 그렇지. 원래 이렇게 마녀와 밀당 해줘야 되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밥 드셨어요? 마음가짐을 마녀와 소개팅을 나왔다라고 생각하세요. 아, 네. 저는 어디 사는 누구고요. 취미는 쿠키런 킹덤입니다. 굉장히 튕기시네. 혹시 바다요정 쿠키님 얼굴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날씨가 끝내주네요.
바다 우유맛 쿠키였나요? 아, 제가 보던 거랑 좀 다른데? 어, 분명 카톡 프사는 이것이었는데? 왜 우유맛 쿠키가 나오시죠? 아, 자, 자, 부끄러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진정하시고, 예. 아이, 제가 얼빠라서 그래요. 보여주시나? 보여주시나? 오! 얘들아, 이거 진짜 왔다, 얘들아! 얘들아, 무릎 꿇어! 새끼들아, 무릎 꿇어, 빨리! 이거 진짜 무조건 왔다. 아, 그래. 첫 번째 아웃.
어서 먹어!
잠깐만, 이거 보라색 시리즈가 나오는 건 아니겠죠? 제발. 제발. 아이, 개. 세상에서 가장 안 쓸 것 같은 쿠키 탑쓰리인가요, 이거? 어, 이거 무슨 유튜브 같은데? 크크루 삥뽕 하면서? 우와! <laughs>
바다는 언제나 흐르고 있죠.
아, 프사 사기는 아니었네요.
당신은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군요.
누나 맞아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마음씨를 가지고 있습니다. 얼빠라서 그래요. 누나, 나 좋아해요? 이게, 이게 더 호감작이야. 이렇게 해야 돼.
어서!
아이씨! 바다 요정이 싫대요. 우리 사이를 갈라놓을 수 있는 건 그 누구도 없어. 미안하지만. 미안한데 너네들이 나랑 누나 사이를 가를 생각을 하지 마. 얼굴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
주, 짝, 주, 짝. 이제 맘 놓고 누를게요. 그냥 맘 놓고 누릅니다. 주인분 저도 몰라요. 할당량 끝났거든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바다요정님 거기 아니라고요? 뭔 소리예요. 지금 누나와 저의 사이는 굉장히 돈독하고 돈독한데 저랑 바다요정은 오공본드로 붙여놨다니까요. 안되겠다. 글루건 어딨어? 글루건으로 딱 붙여버릴게. 글루건? 주, 작, 주, 작, 주, 작. 아니 세 번은 개에반데? 세 번이 에바라고? 그럼 네 번. 어이 뭐야. <laughs> 아유 망고 오성까지. 아 축하드립니다. 망고맛 쿠키 오성까지. 아직 한 발 남았다. 선을 미치도록 넘으셨네. 이번 패키지 싹 다 구매하시고 삼성까지도 노려볼만 하시거든요.
제 마음이
이러면 승급 패키지 나오거든? 요거에다가 이제 요거 파도의 결정 싹 다 먹는다. 제가 봤을 때 충분히 가능성 있습니다. 주인분 진짜 축하드려요. 자, 오늘도 선을 잔뜩 넘어버린 우리 바다요정맛 쿠키십니다. 여러분들 바다요정맛 쿠키 총 네 번 뽑기 개지렸죠? 여러분들 콩콩이는 뭐다? 남 계정만 잘 뽑아준다. 내 계정만 진짜 개 처망하고 남의 계정 다 흥했다. 화가 나네요. 화가 나. 대머리맛 쿠키 새끼.